네, 여러분과 함께 꿈꾸고 싶은 드리머입니다. 요즘 미녀들이 너무 많아서 미녀들 단속을 좀 해야겠어요. 함께 가보시죠. Let's go! 아, 안녕하세요. 단속반에서 왔는데요. 자꾸 여기 뭘 버린다라는 신고를 받고 왔거든요.
버려요?
아니, 본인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버리시면 어떡합니까? 그럼 제가 또 이렇게 홀려서 이렇게 또 이렇게 아름다움을 주우러 와야 되잖아요. 어, 무거워. 자, 안녕하세요. 아, 네. 아, 이야기 중에 죄송한데요. 단속반에서 나왔거든요.
네.
혹시 죄송한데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?
B형이요.
B형이요? 네. 의외네. 인형인 줄 알았는데. 저 단속반에서 나왔습니다. 그 미녀 단속반에서 나왔습니다. 아니, 풀들이 왜 이렇게 많어? Beautiful, beautiful, beautiful. 개새끼야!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단속반에서 왔는데요. 네, 요 근방에서 강아지 잃어버렸다는 소리 듣고 왔거든요. 혹시 깜장색에 파란색 섞인 강아지 못 보셨어요?
네. 파란색이요?
어? 찾았다, 내 강아지. 앞으로 밥은 내가 챙겨줄게. 안녕하세요. 여기 단속반에서 나왔는데요. 아, 풀들이 이렇게 많어. 뷰티풀, 뷰티풀. 자, 안녕하세요. 저 단속반에서 왔습니다. 눈이 너무 부셔서 사람들한테 신고가 들어왔어요. 그쪽도 얼굴에서 너무 눈이 부셔서. 똑똑똑, excuse me. 단속반에서 왔는데 혹시 혈액형이 뭐예요? 혈액형이 어떻게 되십니까?
저 B형.
B형이요? 의외네요. 인형인 줄 알았는데. 네, 사실 그 유튜브 드리머라는 팀인데요. 그 계단 밑에 카메라 보이세요? 요건 제 마음입니다. 개인적인 마음입니다. 어, 근데 진짜 진짜 이쁘세요. 와, 진짜. 아, 좀, 좀 더 앉아 있다 갈까요? 아, 그래도 좀, 아, 아, 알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이쁘세요. 괜찮아요? 자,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사실 저희 그 유튜브 드리머라는 팀인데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 근데 진짜 이쁘세요. 진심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예쁘신 분들한테 다가와서 좀 오글거리는 약간 그런 말을 하고 이제 뭐 이렇게 하는 건데.
아니, 안 예쁘지.
아, 아 아닙니다. 이쁩니다.
뭐, 뭐 좋은지 알고 있어요?
네. 뭔가를 주신다는. 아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.